경기 상황만 보면 지금 금리를 내리는 것이 당연한 상황이다. 미국 신정부가 들어서서 어떠한 정책을 하는지에 대한 기대가 변함에 따라서 불확실성이 큰 상황이고, 특히 우리 환율만 보면 정치적인 계엄 사태로 시작한 이 정치적 변화가 환율에 크게 영향을 주고, 이런 불확실성이 큰 상태에서 저희들이 대외 균형을 조금 더 보고 움직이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그런 생각에 두 차례 금리 인하를 내린 효과도 좀 볼 겸 숨고르기를 좀 하면서 이 정세를 보고 판단하는 것이 더 신중하고 바람직하지 않은 것인가.
지금은 한 오십사만 원. 보통 이제 반지에 세공도 들어가잖아요.
네. 아이고야.
조금 고급스러운 세공이 들어간다면 육십만 원도 지금 넘는 게 현실입니다.
네.
그러니까 금반지 한 돈짜리 선물하는 게 되게 부담스러운 시기가 됐고요.
왜 이렇게 오른 건가요, 금값은? 앞으로 더 오릅니까?
일단 더 오를 여지가 있다고 봐야 되겠죠.
아하.
일단 국제 금시세가 작년에 많이 올랐었어요.
네.
최대 이천팔백 달러대까지 계속 근접했다가 사실 지난 연말엔 좀 주춤했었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 좀 사정이 다른 게 환율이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네. 네. 아.
보통 금거래 달러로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원달러 환율이 많이 올라서 달러 값이 더 비싸졌으니까 국내로 들여올 때 환율 부담까지 안고 들어오니까 지금 국내 금시세는 국제 금시세와 비교해서 조금 더 비싼 수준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더 비싸졌군요. 네. 아하.
우리 올케 금반지 하나 사주려고요. 금값이 생각보다 너무 비싸서 한 돈에 오십오만 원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선뜻 사기가 조금 부담스럽네요.
금 알아보러 다니는 사람들이 많지. 네. 죽 쓰고 있는데.
계속 검색을 하고 왔어요. 계속 보고 있었어요. 시세를. 잘 팔았다고 생각을 해요.
금 알아보러 다니는 사람들이 많지. 죽 쓰고 있는데.
맨날 검색하고 있어가지고 계속 보고 있었어요. 시세를. 잘 팔았다고 생각을 해요.
작년 대비 오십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사십만 원 정도에서 지금 육십만 원까지 올랐으니까 돈당 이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난 거죠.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한 삼십 대 여성이 이제 친구와의 일화를 이제 올린 사실이 있는데요. 이 삼십 대 여성 같은 경우는 비혼주의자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얼마 전에 친구가 이제 아이가 돌이 돼서 밥도 사주고 화장품을 선물했는데 그 상대방 친구 입에서 돌에는 이렇게 돌반지를 해주는 게 상식이다. 다른 데서 안 좋은 소리 들을까 봐 걱정돼서 해주는 이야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이 친구가 뻔뻔한 건지 제가 정의 없는 건지 궁금하다라는 취지의 글도 올라온 상황이고요. 그 당시에 이제 현재 이제 금반지를 하나 선물하려고 한다면 한 돈 시세만 지금 육십만 원에 육박을 하거든요.
네.
뭐 세공비, 부가세를 더하면 적지 않은 금액이고 요즘엔 가족끼리도 이렇게 금반지 하기에는 굉장히 액수가 크다 보니까 좀 부담스러운 것이 현실이고 현금으로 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금반지, 예전에는 이렇게 어떻게 보면 상대적으로 손쉽게 선물했던 금반지가 시세가 급등하면서 친구 사이에도 이렇게 조금 서운한 이야기가 오갈 정도로 부담스러운 선물이 됐습니다.
네.
트럼프발 관세 전쟁 우려에 안전자산인 금값이 치솟고 있습니다. 한 돈짜리 돌반지 가격이 거의 육십만 원에 이르는데요. 에스엔에스엔 금을 팔라는 광고가 넘쳐나고 금은방 절도마저 기승입니다.
지난 주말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영상입니다. 금뭉치와 함께 현금 따발을 나란히 보여줍니다. 금은방을 찾은 손님에게 가져온 금을 지금 팔면 천오백삼십일만 원을 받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금값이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천오백삼십일만 원.
네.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이거요.
지난해 이맘때 한돈 삼 점 칠오 그램에 삼십육만 원대를 기록했던 금값은 일 년 만에 오십팔만 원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금값이 고공행진하면서 금반지, 금목걸이 등을 팔려는 손님들도 부쩍 늘었습니다.
삼십 퍼센트 이상 고객이 더 는 것 같습니다. 목걸이, 팔찌, 뭐 돌반지, 골드바 보유하시는 것들을 가지고 오셔가지고, 어, 직접 여기서 판매를 하시고 계십니다.
골드바 등을 매매하고 시세를 보는 한국금거래소 홈페이지는 접속자가 몰리면서 지난주에 이어 오늘도 접속이 지연됐습니다. 뛰는 금값에 금은방 절도 사건도 기승입니다. 경남 창원에서는 한 남성이 금거래소에서 쉰여섯 돈 삼천만 원어치의 금을 훔쳐 달아났습니다. 경찰은 삼십에서 사십 대로 추정되는 남성을 쫓고 있습니다.
이, 삼천만 원어치를 맞춰달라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계산기를 딱 잡는 순간 잡고 도망가 버리셨어요.
앞서 청주에서도 금반지 다섯 돈을 훔쳐 달아난 삼십 대가 경찰에 붙잡히기도 했습니다.
주말을 맞은 서울 종로 귀금속거리. 예물을 보러 온 예비부부에게 치솟은 금값은 큰 부담입니다.
지금 많이 비싸져가지고 지금 좀 걱정이라 최대한 가지고 있는 거 녹이면서 팔면서 이렇게 하려고 좀.
삼 년 전만 해도 삼백만 원에 순금 예물반지와 목걸이, 팔찌까지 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금값이 오르면서 같은 가격으로 커플 반지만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결혼 예정일은 한참 남았지만 급하게 예물부터 맞추러 온 커플도 있습니다.
결혼은 내년 오월, 유월쯤에 생각을 하고 있어요.
값도 빨리 너무 치솟고 있고 그래가지고 빨리 준비하는 게 맞겠다 싶어서.
결혼 준비 커뮤니티에도 오늘이 가장 싸다며 예물부터 맞추러 간다는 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금값이 오르고 합성 다이아몬드 부상으로 천연 다이아몬드 가격이 하락하면서 순금 반지를 선택한다는 예비 부부들도 많아졌습니다. 실제 지난해 십일월 백구십오만 원이었던 영 점 칠 캐럿 다이아는 최근 백오십삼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지금은 저 뭐 전부 젊은 분들도 순금을 많이 선호하세요. 다이아값이 랩다이아가 나오는 바람에 많이 폭락을 했어요.
지난 이 주간 오 대 시중은행의 골드바 판매액은 지난해 같은 시기 대비 스무 배나 많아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금 사재기에 금값 상승이 지속되면서 예비 부부들의 고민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금을 사고 싶어도 못 샀죠. 불과 한 달 만에 국내 금값이 뚝 떨어지면서 금을 사려는 사람들의 발길도 끊겼습니다. 국제 금 시세는 여전히 강세라는데 왜 이런 현상이 벌어졌을까요?
서울 종로의 한국금거래소. 불과 이 주 전만 해도 금을 사려는 손님들로 발 디딜 틈이 없었는데 한산하기만 합니다. 국내 금값이 하락하면서 품귀 현상을 일으켰던 골드바 현장 구매도 이젠 가능해졌습니다.
갑자기 주문이 막 열 배, 스무 배 몰리다 보니까 골드바의 출고가 이제는 거의 다 해결이 되어서 정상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불과 한 달 만에 국제 시세보다 높은 이른바 김치 프리미엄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김치 프리미엄이 떨어지다 보니까 음. 사람들이 좀, 좀 생각이 많아진 것 같아요. 그때 사간 손님들이 문의만, 이제 시세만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실제로 지난 삼 일부터 국내와 국제 금 한돈 가격은 서서히 벌어지더니 지난 십사 일에 그 격차는 십만 원을 넘기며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지난달 이십팔 일엔 약 만 오천 원으로 국내와 국제 시세 차이가 크게 줄어든 겁니다. 금값 하락에도 전문가들은 투자에 긍정적인 입장입니다. 글로벌 각국 중앙은행의 금 매입 정책과 트럼프발 관세 전쟁 여파로 국제 금 시세는 당분간 강세를 보일 것이란 전망입니다. 다만 국내와 국제 금값이 괴리를 보일 수 있다며 국제 금 시세에 기초해 투자할 것을 조언했습니다.
국제 금값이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웠습니다. 보복과 반격을 주고받으며 전 세계를 상대로 몰아치는 트럼프발 관세 전쟁 여파에 안전자산인 금으로 투자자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뉴욕 상품 거래소 기준 국제 금 가격이 현지 시각 어제 사상 처음으로 온스당 삼천 달러, 우리 돈 약 사백삼십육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일 그램당 약 십오만 사천 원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 압박에 투자자들이 안전자산인 금으로 몰렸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트럼프가 전 세계를 상대로 관세 전쟁을 선포하면서 금값은 본격적으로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We're talking about a, uh, a tariff of ten percent on China.
금값은 지난해 시월 세웠던 기존 최고가를 갈아치우더니
I may do it tomorrow morning, but we'll be signing re- reciprocal tariffs.
상호 관세 예고가 단순 협상 전략이 아니라는 시각이 우세해지자 결국 삼천 달러 선을 넘어섰습니다. 트럼프는 현지 시각 어제도 보복 관세를 예고한 이유를 겨냥해 유럽산 와인에 이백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관세 전쟁에 대한 의지를 굽히지 않으면서 불확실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오락가락 관세 정책으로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서 금값이 천정부지로 오르고 있는데요. 이제 금 한 돈이 칠십만 원에 육박합니다. 여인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평일 오후에도 금거래소에는 금제품을 사고 팔려는 사람들의 발걸음이 이어집니다. 하지만 치솟는 금값에 돌반지 선물은 과한 부담이 됐습니다. 한 돈짜리 아기 돌반지입니다. 가장 기본 구조가 오늘 기준 육십칠만 원에 판매 중이고요. 여기에 장식이 더 들어가면 칠십만 원이 넘습니다. 지난 삼월 사상 처음 온스당 삼천 달러를 돌파한 국제 금값은 계속 고점을 경신하다 어제도 삼천이백사십오 달러까지 올라 최고가를 또다시 찍었습니다. 올해 초와 비교하면 이십 퍼센트 이상 치솟은 겁니다.
돌반지 전체의 매출이 좀 줄어들고 있고요. 예전보다 그 중량이 큰, 큰 것들을 많이 사세요.
투자자 커뮤니티 등에선 조카가 돌인데 세 배가 뛰어 고민이다. 이참에 팔아야겠다 등의 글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비싸진 가격에 갖고 있던 금 제품을 현금화하려는 사람들도 많아졌습니다. 육십 대 최내순 씨는 황금빛 반지부터 목걸이, 급기야 금니까지 오늘 모두 현금화할 생각입니다.
한 사십 년 넘는 것들 굴러다니니까 한 이백만 원?
예상해 보세요. 천삼백팔십일만 육천사백 원.
다 했어요?
<laughs> 요것만
어.
십사만.
십, 십사만요?
십사만. 어? 많이 나왔다요.
우와.
생각보다.
와,
더 이상은 이만큼 오를 수 없다고 판단해 팔려는 겁니다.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
종전하면 끝날 것 같아서.
전문가들은 트럼프의 관세 정책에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지면서 금값 상승은 당분간 계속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